저질렀습니다. 앨범을 또 사버리고 말았어요. 약간의 변명과 합리화를 좀 하자면 이번 활동은 아직 스미니가 없거든요. 그래서 스미니를 사러 자주 가는 오프라인 매장에 갔는데 스미니만 빼고 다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무것도 안 사고 나오긴 좀 아쉬워가지고 패키지 앨범을 하나 사왔습니다. 패키지 버전. 어? 이거 초의 한정 아닌가? 그러면 유니포카 있다는 건가? 헉! 헐. 이거랑 오는 길에 메가커피 들려서 이 메가스미니도 샀습니다. 오늘 이 두 개만 할 거예요. 찐찐 정말 마지막 앨범 기 받으려고 오늘 라이즈 반지도 꼈습니다. 패키지부터 뜯을게요. 솔직히 패키지는 다 상관이 없긴 한데 그래도 성찬이가 나오면 좋긴 하겠다는 생각 있네요. 소희도 본 것 같은데? 그러면 유닛부터 하나, 둘, 셋. 또리비니가 뭐야? 이 소희 뭐야? 어머, 얘들 너무 예쁘다. 자, 이 기를 받아서 성찬아, 성찬아, 성찬아. 아, 솔직히 중복만 아니면 되긴 한데 그래도 정성찬. 하나, 둘, 셋. 오, 어, 타로 너무 예쁘다. 근데 타로 너무 예쁘다. 아, 이게 이거구나. 유닛 계약서. 오케이, 매일 들고 다니겠어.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럼 이제 이 메가스미니. 아, 나 메가커피도 살 생각 없었는데. 먼저 키링은? 아니, 어? 양덕이. 귀엽다. 생각보다 귀엽네? 오케이, 양덕이. 진짜 조그맣구나. 자, 칸. 칸. 오, 뭐야, 오늘 타로데이인가? 잠깐만. 헉! 타로 풀박이다. 뭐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도 돼? 깔끔해도 돼? 좋은데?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 오늘의 덕질 업무. 편의점에 가기, 라이즈 컨텐츠 보기, 이포카랑 밥 먹기, 그냥 잠자기, 쇼타로 생각하기. 뭘 골라 점점점. 아, 다 하라는 게 아니라 하나 고르라고? 1번, 2번, 4번, 5번은 다 했는데요, 이미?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다음번엔 조금 어려운 업무를 주시길 바랍니다. 너무 쉬워.
기왕 앨범깡을 한 김에 밀린 포카 정리를 조금 해볼까요? 일단 얘네가 오늘 이런 건 얘네가 저번에 대박나는 몇 장이지? 어, 힘줘야겠네? 아니, 이렇게 깔끔하게 타로만 나오는 것도 처음이네. 운명 이런 건가? 지금 여기에 아마 자리가 없을 거란 말이죠? 자리가 없어. 이번 송우석 한 장도 안 나왔네? 어떻게 이러지? 원빈이는 여기 있는 게 정도가 아니랍니다. 이소희 자리 없나? 없어. 소희 자리 없네. 찬영이 자리, 어? 없나? 아, 맞아. 여러분, 이거 그거거든요. 라이징 가방 앨범이었나? 에필로그 가방 앨범. 그거 랜덤이었잖아요. 저 가방 하나씩 샀거든요. 근데 안 겹친 거야. 얘도 세트가. 근데 이것도 심스토어였어요. 심스토어가 좀 괜찮은 거야. 지금 포카 정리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 중이에요. 그냥 아니면 중복들인가 보다. 귀엽짱. 아, 여기는 성찬이 중복들. 성찬이 중복들이랑 잘 꽉 찼고, 여기다 넣어야겠네요. 잠깐만, 나 뭐부터 해야 되지? 유니포카끼리 빼놓고 이게 패키지, 스미니, 메가 스미니 인 거죠? 그럼 됐어. 이거 원빈이. <laughs> 제 왕년에는 원빈잡이었는데 말이죠. 얘도 미드나잇 뮤직. 이게 포토북. 그러면 이 순서로 들어가고. 아, 진짜 든든하네. 이거 소희 포토북, 이거 패키지. 유니포카는 이렇게 이 순서로 하겠습니다. 일단 얘 원위치를 집어넣을게요. 성찬 포카를 입덕 유성기를 좀 겪다가 입덕했다고 인정을 하자마자 한 8장인가를 일괄로 양도를 받았었습니다.
아, 너무 예뻐. 예쁜 게 너무 많아. 그래도 나름 양도를 좀 받아놔서 꽉 찼네? 어떻게 해야 돼? 이것도 성찬이거든요? 아, 저 이날 이거 모은다고 콘서트 가지도 못하는데 겉돌게 돌면서 진짜 열심히 했는데 또 슈셈 하나 진짜 자신 있거든요? 임파서블 포카는 여기 어딘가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닐까? 그렇잖아. 여기, 엥? 여기잖아. 아닌가? 붐붐배? 아니네. 붐붐배 앨범 된데? 자, 요 포카 정리를 무슨 기준으로 정리를 해야 될지가 조금, 여러분들 포카 정리할 때 무슨 기준으로 정리하세요? 저는 그냥 나온 순서대로 정리를 해놓긴 했었는데 여태 저 원빈이가 좀 잘 나왔단 말이죠? 원빈이는 얘를 얻으려고 막 교환한 적도 없는데 좀 미공포도 그렇고 진짜 잘 나왔어요. 잘 나온 편이에요. 예쁜 애들이 알아서 잘 와주던데. 이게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아, 이걸 성찬이 구해야겠다 했는데 막상 놓고 보니까 너무 예뻐. 그래서 성찬이도 없고 그냥 원빈이만 데리고 있는 사람이 되었어. 원빈이 한정이었어. 원빈이 한정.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새로운 풀북을 마련을 해야겠네요. 아, 진짜 열심히 모으려고 모은 건 아닌데 다 보면 개 많다. 일단 그러면 여기부터는 활동별로 정리를 할까 봐요. 한 페이지씩 넘어갈까? 멤버별로? 정성찬 너무 예뻐. 잠깐만. 그럼 성찬이 짤모 포카가 나오겠지? 나오겠지? 안 되는데? 나 돈 없는데?
저 돈이 없는데 어떡하죠? 누가 내 포카 좀 대신 얻어줬으면 좋겠다. 얘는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다시 원래 자리로 들여보낼게요. 일본 여행 다닐 때 들고 다녔던 것 같은데 일단 막 했습니다. 쿨북이 왜 원빈이냐? 이 쿨북을 주문을 할 때쯤엔 저는 이미 원빈잡이가 거의 확정이 난 상태였고 차이가 아직 정해지지 않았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사긴 뭔가 아까웠고 성찬이랑 원빈이랑 이렇게 샀었네요. 아무튼 제가 스민이를 또 살까요? 또 사게 된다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